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전압 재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전압 게이지 당진아재 멀티테스트기 이렇게 하면 파는데 보여드릴게요. 그냥 디씨브이 쪽으로 옮겨요. 무조건 디씨브이. 예? 그냥 off에서 디씨브이 이쪽으로 한 칸 옮기라고. 오케이? 옮기시라고. 그러고 내 배터리 있죠? 배터리 보면 배터리 보면 이렇게 잭이 나와 있잖아. 그죠? 충전기나. 그러면 어, 빨간색 있죠? 빨간색. 빨간색을 요 빨간색 코에다 넣어. 그 다음에 까만색 있죠? 까만색 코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요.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. 넣어. 서로 부딪히지 말고. 그러면 전압이 나온단 말이야. 그리고 이 만약에 배터리가 이거 이런 식으로 돼 있다. 그럼 여기 빨간색은 빨간색에다 꽂고 까만색은 까만색에다 연결해요. 이렇게 이렇게 둘이 부딪히면 좆되겠지. 근데 딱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 요 전극 요 뼈, 뾰족한 침에서 빨간색은 플러스, 까만색은 마이너스. 학교 때 배웠잖아. 그게 플러스가 들어오면서 이게 이제 전압이 표시가, 표시가 된다고. 그렇게 해서 어 내가 전압이 어 볼트가 몇 볼트다 딱 나오면 이제 내한테 이제 사장님이 이렇게 전압이 몇 볼트 나왔는데 좆됐습니까? 아니면 살아있습니까? <laughs> 물어보는 거야. 예, 전압 측정 재는 방법이에요. 내 배터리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요걸로 체크할 수 있다고. 어느 정도는. 그죠? 이렇게 요거 사가지고 만원, 만원? 요렇게 만원대밖에 안 하니까 이렇게 디씨브이 옮기고 내가 시키는 대로 그렇게 해갖고 전압 재가지고 내한테 주면 돼요.